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진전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일진전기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일진전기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진전기가 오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AI, 뭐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는 여전히 미국에서 이제 노이즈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와 관련된 종목들이 미국에도 여러 가지가 있고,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 이제 반도체도 있는데, 반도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도체랑 이제 데이터 센터랑 전력이랑 엮이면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데요. 어, 근데 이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계속해서 버블 노이즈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방향성을 잘 못 잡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반도체주가 약한 이유가 이제 거기서 나오는 건데, 어, 오늘도 이제 오라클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에, 시간외에서 폭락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어, 그와 관련된 노이즈가 조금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잘 갈 수 없는 상황인데 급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미국의 그 지이 버노바라는 그런 종목이 있는데 가스터빈에 관련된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뭐 가스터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자력 관련된 종목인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나 아니면은 뭐 비에이치아이 이쪽에 이제 속하는 건데, 이제 거기 주가는 또 오히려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좀처럼 나오지 않는 종목인데, 그래서 어 어찌됐든 간에 전력 부족 이슈가 계속해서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지이 버노바에서도 음 뭐 향후에 뭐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수익도 좋아지고 그래서 배당도 많이 늘리겠다. 자, 이런 소식이 나와가지고 이제 급등을 이제 보여준 건데, 예, 이런 것 때문에 오늘 전력주들이 그래도 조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분위기상 뭐 반도체주들이 확 달아오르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서 어, 이게 생각보다 많이 치고 나가지는 이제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원자력주도 사실 잘 올라야 되고 전력주도 올라야 되는데 반도체주도 잘 가야죠. 오늘 보게 되면은 엔비디아는 좀 빠졌지만 그래도 다른 반도체주는 죄다 올랐는데 우리나라 반도체주는 이상하게 힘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이유가 어느 정도 작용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나마 전력 쪽은 지이 버노바 쪽이 강세 흐름을 보여주면서 어 그래도 일진전기라던가 변압기, 원자력 종목들이 그래도 조금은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일진전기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뭐 일진전기가 다른 변압기 종목에 비해서 사실 상대적으로 덜 오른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대형 변압기주들은 조금, 음, 상승률이 제한적인데, 자, 그나마 일진전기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찌됐든 에이아이가 대세예요. 어, 미국도 에이아이가 아, 대세이고, 어, 지금 이제 그 노이즈만 조금만 해결이 된다라면은 미국에서 이 오라클과 관련된, 그래서 엔비디아의 주가도 오르고, 어, 이 버블론과 관련해서 뭐 오라클의 실적 자체는 괜찮게 나왔는데, 예, 워낙 불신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예, 그런 쪽이 정상화 된다라면은 이 변압기 관련된 종목들은, 어, 다시 한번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예, 그래서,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은 높은데, 근데 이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게 이제, 어, 계속해서 미국에서도 우리나라도 그렇고 약간 꺼림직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확 튀어나가지를 못해요. 어, 그래서, 어, 시간이 다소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은 좀 들고, 어, 생각한 것보다 움직임이 좀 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강하게 올라왔을 때 일단 비중을 좀 줄였다가 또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쭉 빠진다던가 아니면 다음날 음봉을 보여준다던가, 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왔을 때 다시 사는, 또 급등이 나오면 또 팔고 또 빠지면 사는, 자, 그런 전략이 이쪽은 좀 나을 것 같다. 그래서, 어, 이 버블 관련된 그런 노이즈들이 확연히 좀 해소가 된다라면은 이제 그때는 자신감 있게 쭉 가져가 볼 수는 있겠지만, 자, 그게 아니라면은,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난 그게 아니라 그냥 길게 보겠다. 길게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등락에 여러분들이 휘말리지 않아야 돼요. 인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뭐 이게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잖아요. 그런데, 어, 내일이나 혹은, 어, 내일 모레 다시 제자리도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 인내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는 거고, 어, 나는 그 꼴을 못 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전에 좀 많이 올랐다 싶으면 매도하고 좀 많이 빠지다 싶으면 매수하고, 이런 전략이 더 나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뭐 어떤 관점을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느냐에 따라 이제 다른 거겠지만, 뭐 일단은 요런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각자의 투자 성향에 맞춰 가지고, 어, 매매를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진전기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